6월 15일 화요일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기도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온 인격을 온전히 드리는 행위라는 사실을 알고 바른 기도를 실천하게 합니다. 중언부언하지에 해당하는 헬라어 바탈로게세테는 문자적으로 의미 없는 말들을 되풀이하는 것이라는 뜻이다. 마태는 아마도 이 교계에서 주술사들이 주문을 외우듯이 되풀이하던 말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 같다. 예수님은 이러한 이방 종교적인 행태와 기독교의 기도 사이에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음을 강조하셨다. 이 같은 생각은 뒤이어 나오는 말을 많이 하여야 라는 표현에 의해서도 지지를 받는다. 하나님은 생명이 없는 우상과 달리 적은 말 속에서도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신다. 세상 많은 사람은 남에게 보여주기식 삶을 사는 데 익숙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기 자신을 가치 있게 보이고 싶은 욕망에 지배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신앙생활도 그런 삶의 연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위선적인 기도. 유대인들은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 기도했는데 특히 바리새인들은 행인이 많은 거리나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사람이 많이 모이는 회당에서 기도하며 자신을 과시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자 하는 욕망의 노예였습니다. 둘째, 은밀한 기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질 상은 자기 만족감과 우월감 충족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골방에 들어가 하늘 아버지께만 보이도록 은밀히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온전히 기도할 때 하늘의 상을 받습니다.
셋째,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 예수님은 자기 열정에 취해서 형식적으로 같은 말을 반복하는 기도를 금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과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신다는 고백이 담겨 있다면 반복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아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욕망을 내려놓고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의 깊이와 무게를 더하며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만나고 그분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교훈해 주신 대로 바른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욕망이 아닌 주님의 거룩한 뜻이 드러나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